포항시와 포항시의회는 17일 스위스 바젤대학교 혁신센터 및 한동대학교와 기업혁신파크 및 창업생태계 조성을 위한 업무 협약을 맺고 글로벌 네트워크 구축에 나섰습니다. 이날 협약식에는 이강덕 포항시장을 비롯해 백인규 포항시의회 의장, 슈나이더 바젤대학교 혁신센터장, 이동영 한동대학교 법인사업단장 등이 참석한 가운데 글로벌 기업혁신파크 및 창업생태계 조성에 힘을 모으기로 했습니다. 주요 협약 내용으로는 포항시 및 바젤대 혁신센터의 협력 거점 마련, 두 지역 간 연구진, 창업기업의 상호교류 확대, 기술 이전, 공동연구 및 학술 행사 추진, 스타트업 허브 acceleration 프로그램 공동 운영 등입니다. 포항시는 지난 8월 선진국 혁신 사례 벤치마킹 및 스위스와의 국제 교류를 위해 바젤시를 방문했고 바젤대학교와 상호 협력을 논의한 결과 이번 업무 협약을 체결하게 됐습니다. 이번에 협약을 맺은 바젤대학교는 스위스 바젤슈타트주 바젤에 위치한 스위스에서 가장 오래된 명문 공립종합대학교로 바이오기업, 이노베이션파크 등 바젤 소재 산학연 협력 네트워크의 중심 기관입니다. 대학이 위치한 바젤슈타트주는 글로벌 제약기업인 노바티스, 로슈의 본사와 70여 개 생명과학기업, 200개 이상의 연구기관이 밀집한 유럽 최대의 바이오 클러스터로 스위스의 지방정부와 기업, 대학이 함께 운영하는 혁신 플랫폼의 한 곳인 바젤 이노베이션 파크가 있습니다. 포항시는 2차전지, 바이오, 수소연료전지 등 유수한 신산업 기업들이 입주해 있고 포스텍, 한동대 등 우수한 대학교와 3, 4세대 방사광가속기 등 뛰어난 인프라를 보유한 도시라는 점에서 스위스 바젤과 유사점이 많습니다. 또한 포항시는 지방대학을 거점으로 민간기업과 지방정부가 주도하는 산학연융합형 기업도시개발 사업으로 스위스 이노베이션 파크와 유사한 기업혁신파크 선도사업을 유치 중입니다. 포항시는 이번 업무 협약을 통해 기업혁신파크의 글로벌 협력체계를 구축해 지역의 기업, 스타트업들이 세계로 진출할 기회를 확대하는 한편 세계적인 바이오 도시인 바젤시와 바이오 의료 분야 교류를 통해 포항시의 바이오 창업 생태계 조성에 박차를 가한다는 방침입니다. 우수한 산학연 인프라를 보유한 양 도시의 혁신 역량이 바이오 등 첨단 기술 분야와 중소벤처 분야의 협력으로 이어진다면 큰 시너지를 창출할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